안되면계는다 가위바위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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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야! 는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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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선 다트를 최강 참고대로. 뭐야? 누 선수? 아! 진짜. <맞죠>? 네. 네. 스네버로 치네. 아. 진짜. 아. 네. 가끔은 아, 아니었는 네. 제가. <laughs> 네. 가끔하게 <laughs> 이 정도 하는 네? 저희는 아, 저희는 네. 이 정도. 지금 네. 약 30. <laughs> 많이 달았다. 신이요. 신은 제손 안에 있습니다. 그렇지. 좋아. 자, 천천히. <웃음> <웃음> 야다 떨어졌어요. 한수 접어드려야 되는야야0점만 맞춰도 다찮아요 있잖아요. 제가 아까는 어. 한수 접어줬거든요. 불쌍해 갖고. 어. 저희는 어. 이깁니다. 어. 저희는니까요. 이 아니야 빨리 야. 아형 제발 그래 그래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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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해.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하는게 뭐야. 그래 그래 다시 진짜 열심히 하는 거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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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두번 미스. 아, 근데 네. 게임도 끝났는데 네. 혼자고 싶으면 나가주세요. 혼자고 싶으면 나가주세요.